아, 포토 아, 네, 너무 아름다우시네요. 네, 안녕하세요. 조여정입니다. 오늘 힐링 뷰티 책을 냈는데 비 오고 궂은 날씨에 이렇게 모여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제가 아름다움에 대해서, 아름다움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또 그거에 대해서 글을 이렇게 쓰다 보니까 저는 전문가는 아니거든요. 전문가는 아닌데, 음, 데뷔한 이후로 한 십오 년, 십육 년 가까이 제가 자, 제 자신을 컨트롤하고 저만의 방법으로 제가 실천 노하우 이런 것들을 쭉 적다 보니까 아, 전문가들하고 한번 이야기를 하고 또 그게 맞는지 나의 생각이 맞는지 내 방식이 괜찮은 건지 얘기해보는 자리를 가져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오늘 정확하게 딱 한 부분이 없고요. 솔직히 제 책을 덮고 나면 어, 귀찮아. 이걸 도대체 언제 매일 다 하라는 거야 라는 생각이 듦과 동시에 안 되겠다. 귀찮으니까 아예 습관으로 만들어버려야겠다라는 생각이 같이 들었으면 좋겠어요. 음, 왜냐면 저 또한 정말 매일 귀찮음과 싸워가면서 매일 하는 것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같이 아, 여배우라서 하는 게 아니라 저는 사실 여자라서 하는 거거든요. 여배우라서 하는 이유도 특별한 이유도 요만큼 있지만 여자기 때문에 하는 것들이기 때문에 아, 같은 여자로서 저렇게 같이 노력을 하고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좀, 네, 같이 노력해간다. 나만 힘든 건 아니구나. 뭐 이런 들었으면 좋겠어요. 전체적으로, 네.